351번 봅시다. 자, 직사각형 ABCD에서 지금 X랑 Y를 구해서 더해라. 자, 그럼 간단하네, 그지? 자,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직사각형의 성질, 두 대각선의 길이 같더라. 즉 AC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14가 되네. 그리고 직사각형 기본적으로 평행세변형의 성질이 모두 같기 때문에 OC와 OA 길이 같지. 즉 X는 14의 절반이기 때문에 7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네. 아, 센치, 여기 센치 있었네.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도 어디 있니? 지금 이 부분 OA, OB 길이 같기 때문에 삼각형 OAB가 이등변 삼각형, 즉 이 부분의 각의 크기도 Y라는 걸 알 수 있네. 즉 Y와 25의 합이 90이기 때문에 Y의 크기가 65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둘이 더하라고 했나? 어, 그러네. 그러면 더해주면 X 플러스 Y가 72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72. 오케이.